출애굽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의 40년 그 광야의 생활, 그 모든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뿐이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또 때마침 어저께가 대통령 선거였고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를 보니까 거의 한 사람이 당선된 것을 보게 되었는데 실은 염려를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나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런 걸 생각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까도 기도했지만 사실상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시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던 하지 않던, 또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던 예배하지 않던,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던 안 믿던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없이 살아가면 그냥 인생이 되는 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믿음의 눈을 뜨고 있으면 그 모든 인도하시는 여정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이것이 시편 121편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여정을 다 기록했습니다. 물론 오늘 1절부터 37절까지 본 여정을 가지고 이들의 광야 40년을 다 기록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40 이상은 되신 것 같아요. 아니신 분도 <laughs> 있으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살아온 여정을 37절의 말씀으로 다 기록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분명 오늘 앞부분은 또 특별히 여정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짧은 문구로 다 40년을 기록할 수는 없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의 여정, 출애굽의 여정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역시 2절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했습니다.
성경도 어쩌면 그거 아니겠습니까? 성경도 기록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배우지는 않습니다. 성경이 이스라엘 역사책도 아니고요. 이스라엘의 역사책을 이렇게 한 권의 얇은 성경으로 기록하기에는 이스라엘의 역사도 굉장히 유구하고 긴 시간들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남의 나라 역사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 가운데 기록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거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기록된 여정은 사실상은 그들이 어떤 여정을 따라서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 그 경로를 보여주기 위해서 학자들 보고 경로가 이러이러하니까 그 출애굽의 여정을 잘 연구해서 박사 논문 쓰라고 우리 가운데 이 여정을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그 장소들을 떠올리면서 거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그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무엇이었는가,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기록이 바로 출애굽의 여정에 대한 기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기록하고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기록하지 않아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변함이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에게 기록하라고 하세요. 자꾸 기억하라고 하세요. 우리가 설교도 기록하시는 분이 계시던데요. 중요한 건 기록하면 조금 더 기억이 오래 남는다는 거예요. 집에 가서 안 읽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냥 종이 버리는 곳에 재활용 종이로 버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기억하려고 노력하는데 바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해 볼 때, 물론 수요일이어서 또 수요예배 시간에 출애굽기를 보기도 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면 하나님을 안 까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하나님께서 뭐 르비딤에서 물을 주시는 사건, 뭐 그런 거 잠깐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위를 쳤는데 물이 나왔어요. 아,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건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그러한 일을 우리의 눈앞에서 목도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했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안 까먹을 것 같잖아요. 하나님을 어떠한 경우에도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금방 까먹습니다. 광야에서 물이 나와도요, 하나님이 쉽게 잃어버려요. 주일에도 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계속해서 우리가 뭐 설교하면서 자주 언급하긴 하겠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계시면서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을 살리셨어도요, 그거를 목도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거든요. 예수님은 40년을 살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공생애는 딸랑 3년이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잖아요. 사람들이 막 호산나 소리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우리의 믿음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짧으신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연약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꾸 기록하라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할 때요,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찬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노래로 외운 거는 잘 안 잊어먹거든요. 그래서 찬양하는 건 굉장히 우리의 삶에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멜로디가 좋거나 뭐 가사가 좋거나 누가 노래를 잘하거나 반주를 잘하거나 누가 인도를 잘하거나 다 소용없어요. 다 소용없어요. 찬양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고 되새기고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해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잘 기억나지 않고 찬양의 은혜가 안 되는 건 우리가 진심으로 찬양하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가 찬양할 때 예배 순서 중에 있으니까 그냥 찬양하지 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냥 인도자가 인도하니까 그래도 열정적으로 해주니까 같이 좀 따라 불러줘야지 뭘. 전혀, 전혀 찬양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자가 돼야 되는데 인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 인도하고 내려가면 설교가 들리는 둥 마는 둥 예배가 은혜가 안 되는. 앞에 서신 분도 찬양을 해야 되는데 싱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함 전혀 없어요. 제가 찬양 가지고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고요. 찬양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하신 얘기가 다 그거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거를 기억해라, 기억해라. 근데 그냥 기억하자니, 그냥 암기를 하자니 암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로 하면서 기억하는 거거든요. 근데 노래로 기억할 때 그것이 단지 우리의 노래로 멜로디로 끝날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는 모든 과정 속에 우리의 전심을 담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편 9편 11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몰라서가 아니라 다 같이 기억하자고, 다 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새롭게 하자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여정을 길게 기록하고 계신데요. 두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요, 3절과 4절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3절과 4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첫 시작은요, 유월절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 다음 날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를 다 치신 때였습니다. 사람만 아니라 짐승에 처음 난 것도 다 죽었고요. 애굽 사람만이 아니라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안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사건을 기록하면서요, 3절 끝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으로 인도하신, 그리고 그 출애굽의 여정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도 인도하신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과정은 하나님의 큰 권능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큰 권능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 줄 압니다. 자꾸 잊어버리니까 노래한다 그랬잖아요. 자꾸 잊어버리니까 찬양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큰 권능으로 인도하세요. 하나님의 권능은 결코 짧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시면은 그 권능이요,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신 걸로 나왔거든요. 특히 장자를 죽이신 사건으로 나왔어요. 조금 무서운 하나님으로 나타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장자를 다 죽이셨다, 그것이 큰 권능이었다라고 말하는 걸 생각해 볼 때, 여러분 모세가 태어날 때에도요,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의 남자들, 갓 태어난 남자 다 죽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권력을 가진, 절대의 권력을 가진 황제가 명했어도 살아남는 사람이 있었어요. 대표가 모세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살아남잖아요. 심지어 나일강에 갈대상자로 잎을 엮어서 뛰어보냈는데도, 여러분 갈대상자가 배가 아니잖아요. 잠수함도 아니고요. 강물에 뛰어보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앞에 있는 낙동강에다가 갈대로 상자 만들어서 어린 생명을 뛰어보내면 그것이 산다고 우리가 바라보겠습니까? 저 얼마 안 가, 저 금방 죽지 저거.
낙동강에 악어가 살아서 죽는 게 아니고요. 낙동강에 파도가 쳐서 죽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권능으로 살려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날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권력을 가진 왕이 2살 밑에 남자 다 죽여라. 그래도 다 죽일 수 없었거든요. 예수님이 살아남으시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처음 난 생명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사람의 처음 난 것뿐 아니라 짐승의 처음 난 것까지도 구별해서 죽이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큰 권능이죠. 이게 죽음으로 드러나니까 하나님이 때로 너무 무섭게 느껴져서 그렇지, 그렇게 처음 난 것들을 죽이실 수 있는 분은 반대로 말하면 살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광야 40년을 살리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큰 권능이죠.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인생의 여정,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걸어가는 거 아니죠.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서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얻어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보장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큰 권능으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4절에는 또 그렇게 얘기하세요. 4절 끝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그 당시 애굽 사람들은요, 태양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태양신, 라라고 하는 태양신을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신들도 벌하신다는 거예요. 태양은 그냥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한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굉장히 많은 신들이 있고 미신적인 것들이 있고, 이렇게 해야 복을 받고 이렇게 해야 마음의 평안이 오고, 아무리 사람들이 난리를 쳐도 하나님이 벌하시면 다 혼나는 게 세상 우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작하시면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큰 나라 애굽의 신들도 혼내신 하나님이시다. 벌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시작해서 가는 거죠. 또 하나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요, 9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14절 말씀도 보려고 하는데요. 9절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그 다음에 14절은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9절에서는 엘림을 얘기하고 있고요, 14절에서는 르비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엘림은 뜻 자체가 그냥 우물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들이 광야를 걸어가는데 광야의 어느 지점에 갔더니 샘물이 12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무가 70그루가 있어서 숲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에 우리가 민수기잖아요. 민수기의 숫자를 보면 남자만 60만이 넘었으니 샘물 12 가지고 종려나무 79그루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늘 아래서 쉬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분명 엘림과 르비딤은 대조가 되죠. 르비딤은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시험한 것 아닙니까? 이 르비딤에 대한 이야기를 볼 때요, 그 르비딤에 대한 결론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석을 쳐서 물을 내잖아요. 근데 그 르비딤 사건의 결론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하였다라고 한 게 르비딤이었어요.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물을 내서 먹이실 수 있으실까? 60만이 넘는 이 사람들을 엘림이라고 하는 샘물 12개를 가지고도 넉넉하지 않았는데 이 60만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과연 이 광야에서 물을 먹이실 수 있을까라고 할 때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위대한 하나님인가? 큰 권능의 하나님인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면 이렇게 하실 수 있는가? 하나님이 과연 우리 가운데 계시기나 하신 것인가? 처음에는 물이 없는 걸로 시작했는데요, 나중에 이렇게 발전하고 발전하고 발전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이 진짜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의 권능이 진짜 큰가 작은가를 시험하는 데까지 머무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엘림과 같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르비딤과 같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엘림처럼 물샘 12의 풍성한 물과 종려나무 79그루의 아주 수풀이 우거진 그러한 쉴만한 물가일 수도 있고요. 반대로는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할 정도로 르비딤과 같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엘림에도 하나님은 계시고요, 르비딤에도 하나님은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르비딤에 대한 말씀이 14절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출애굽의 여정이 37절까지 기록되어 르비딤을 떠나고 나서 물 없는 곳을 떠나고 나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한 곳을 떠나고 나서 거쳐간 곳들을 보세요. 엄청나게 많지 않아요? 물론 이 기록이 다는 아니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한다 하여도 하나님 진짜 거기 계십니까? 하나님 진짜 반석에서 물을 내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진짜 60만의 목을 축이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어떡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그 백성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4절에서 애굽의 신을 혼내신 것처럼 하나님은 신들도 혼내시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혼내시는 건 일도 아니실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해서 인도하시더라는 거예요. 14절부터 시작해서 15절부터 37절에 이르기까지 어디서 떠나 어디서 진을 치고 어디서 떠나 어디서 진을 치고 지명도 잘 알지도 못하고 발음도 잘 안 되는데 하나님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도해 가시더라 하는 것이죠.
네, 우리의 삶은 맞습니다. 네, 엘림에 있을 수도 있고 르비딤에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사는 자리는 다 달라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엘림에서도 우리를 먹이실 뿐 아니라 르비딤에서도 우리를 먹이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그런 인생의 여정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